온유한 주님의 음성 내 귀에 속삭이네. 내 마음 문을 두드리니 곧 주님을 영접하라.
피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 우리가 곁길로 피해도 맘속에 오시리. 심판날 당할 때 주님을 너 맞을 준비해. 맘속에 주님을 영접하라. 주 영접하라. 사랑의 주 예수 친히 이 땅에 내려오사 문 밖에 서서 기다리니 참 놀라운 사랑이로. 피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 우리가 곁길로 피해도 맘속에 오시리. 심판날 당할 때 주님을 너 맞을 준비해. 맘속에 주님을 영접하라. 주 영접하라. 주님이 부르는 음성 널 받아주시나니 내게 임하시어 끝까지 널 도우시니 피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 우리가 곁길로 피해도 맘속에 오시리. 심판날 당할 때 주님을 너 맞을 준비해. 맘속에 주님을 영접하라. 주 영접하라. 주님의 은혜를 받고 너 주를 영접하라. 마음 문 활짝 열어놓고 너 주님을 영접하라. 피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 우리가 곁길로 피해도 맘속에 오시리. 심판날 당할 때 주님을 너 맞을 준비해. 맘속에 주님을 영접하라. 주 영접하라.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그는 상인이라 손에 거짓 저울을 가지고 속이기를 좋아하는도다. 에브라임이 말하기를 나는 실로 부자라. 내가 재물을 얻었는데 내가 수고한 모든 것 중에서 죄라 할 만한 불의를 내게서 찾아낼 자 없으리라 하거니와 네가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내가 너로 다시 장막에 거주하게 하기를 명절날에 하던 것 같게 하리라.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호세아 12장 7절로부터 9절은 단순한 사회윤리 비판이 아니라 경제적 부정이 언약적 불순종의 핵심적인 징표임을 선언하는 그런 본문이 되겠습니다. 에브라임의 부에 대한 자기 의존은 출애굽의 하나님을 망각한 신앙적, 신학적 실패이며 하나님은 광야 장막의 경험을 통해 백성을 다시 언약의 자리로 돌이키려 하는 내용이 오늘 주시는 7절로 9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주시는 본문 7절에 그는 상인이라 손에 거짓 저울을 가지고 속이기를 좋아하는도다. 그래서 선지자는 에브라임을 가나안이라 이렇게 부릅니다. 이 명칭은 단순한 지명 가나안이 아니라 부정한 상거래를 일삼는 장사꾼이라는 의미로 사용되어졌습니다.
우리가 흔히 히브리어 사전에서 가나안이 잠언 31장 24절이나 스가랴 14장 21절 등에서 상인이란 뜻으로 사용되고 있고, 이것은 곧 이스라엘의 경제적 타락을 지적하는 그런 언어가 가나안이라는 그런 상인이라는 그런 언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등장하는 것이 거짓 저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모아스네이라고 하는 이 저울은 고대 근동에서 공정성과 정의의 상징이 돼 있는데 그 저울이 거짓 저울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또 속이기를 좋아하는 도다. 그래서 속임수는 단순한 사회윤리적 위반이 아니라 언약적 반역을 의미하는 그런 신학적 단어입니다. 그래서 70인역과 라틴어 번역인 불가타역에서도 이 구절을 불의한 저울을 든 가나안 사람으로 번역하였고, 경제적 부정이 곧 종교적 배교임을 강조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주석들이 이 구절을 부정한 경제 구조 자체가 우상숭배의 구조적 표현이다, 이런 관점에서 해석하고 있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그는 상인이다, 그는 가나안이다, 즉 거짓 저울을 가지고 속이기를 좋아하는 상인이다, 이렇게 언급하고 있는 것이 오늘 주시는 7절의 말씀이 되겠고, 이어지는 12장 8절에 에브라임이 말하기를 나는 실로 부자라. 내가 재물을 얻었는데 내가 수고한 모든 것 중에서 죄라 할 만한 불의를 내게서 찾아낼 자 없으리라 하거니와. 그래서 에브라임은 자기가 부자다 이렇게 선언하며 자신의 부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 아니라 자기 능력으로 획득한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아셸이라고 하는 부가 본래 축복의 조건이었으나 선지자 전통에서는 부정한 방법으로 얻은 부가 심판의 대상이 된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부가 다 나쁜 것이 아니라 부정한 방법으로 그 축적한 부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그래서 에브라임은 내 수고 가운데 어떤 것도 나에게 죄를 찾아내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며 자신의 경제 활동이 전적으로 정당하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그래서 이 표현은 법정에서 무죄 선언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종교적, 도덕적 자기 기만을 드러내는 그런 문장입니다. 그래서 일부 주석가들은 이 구절을 부에 대한 교만과 자기의가 결합된 극단적 자기 기만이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또 그 영어 번역들 New RSV나 New King James Version이나 또는 이 여러 유대인들의 번역에 보면 모두 에브라임의 자족적 태도와 영적 둔감을 뚜렷하게 드러내는 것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어서 12장 9절에서 내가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내가 너로 다시 장막에 거주하게 하기를 명절날에 하던 것 같이 갖게 하리라. 그래서 9절에서 하나님은 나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출애굽 언약 공식을 다시 한번 선언합니다. 이 언약 공식은 호세아서 전체에서 반복되는 심판과 회복 구조의 중심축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내가 다시 너를 장막에 거하게 하겠다라고 선언하면서 광야 시절의 장막 생활을 회상하게 합니다. 이것은 과거의 은혜로운 보호 경험을 떠올리게 하는 동시에 현재의 교만한 번영을 무너뜨리는 징계의 회귀를 상징하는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부 주석에서는 이 구절을 포로기적 현실을 예언적 심판의 언어로 표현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이 백성을 다시 장막이라는 겸손과 의존의 자리로 돌이키려 한다고 해석을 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주시는 말씀에 명절날에 하던 것 같게 하리라. 즉, 이 말은 절기의 날들에 하던 것 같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 케 야메이 모에드라고 하는 그런 표현인데, 이것은 장막절과 같은 절기적 공동체 경험을 상기시키면서 장막의 삶이 심판과 은혜의 이중성을 모두 지닌 신학적 상징임을 보여주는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호세아 12장 7절로 9절에 있는 말씀은 거짓 저울을 가지고 있는 경제적 부정, 그리고 부에 대한 자기 기만, 그리고 출애굽 은혜를 망각하는 이 세 가지 요소가 결합해서 이스라엘의 언약적 배반을 형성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 랍비인 라시와 이븐 에즈라는 이 구절을 탐욕과 속임이 결합된 영적 배교의 모습으로 보았고, 또 어거스틴 같은 사람은 교만이 영적 눈을 흐리게 하는 전형적인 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칼빈 역시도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자기 힘으로 부를 축적하는 교만한 백성의 죄가 묘사되어 있는 부분이 12장 7절로 9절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대 주석가들 앤더슨이나 프리드만이나 휴티어트 같은 학자들은 이 본문이 경제윤리와 언약신학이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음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본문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이 12장 7절로부터 9절은 경제적 활동이 신앙과 분리된 중립적 영역이 아니라 언약적 충성과 불충을 드러내는 실질적 시험장이 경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브라임의 부정한 저울과 자기 의존적 태도는 하나님을 망각한 교만의 결과이고, 하나님은 광야의 장막이라는 겸손과 은혜의 자리로 그들을 다시 이끄심으로써 언약 관계를 회복하려 하시는 내용이 오늘 주시는 7절로 9절이고, 특별히 9절에서 너로 다시 장막에 거주하게 하기를 명절날에 하던 것 같게 하리라 라고 하는 것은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 교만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겸손과 은혜의 자리로 이끌어 가시기를 계획하시는 내용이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본문을 통해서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자신의 이루어 놓은 모든 것이 자기 자신의 능력인 것처럼 자기 기만에 빠져서 하나님을 배반하지는 않는지 다시 한번 성찰하면서 우리는 겸손과 하나님의 은혜를 항상 감사하는 그런 거룩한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겸손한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인도하시고 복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거두소서 임마누엘, 오 구하소서 이스라엘, 그 포로 생활 고달파 메시아 기다립니다. 기뻐하라 이스라엘, 곧 오시리 오 임마누엘. 거두소서 지혜의 주, 온 만물 질서 주시고 참 진리의 길 보이사 갈 길을 인도하소서. 기뻐하라 이스라엘, 곧 오시리 오 임마누엘. 거두소서 소망의 주, 만백성 한 맘 이루어 시기와 분쟁 없애고 참 평화 채워주소서. 기뻐하라 이스라엘, 곧 오시리 오 임마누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 역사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겸손한 삶을 살기로 결단하며 세상을 향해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할지어다. 아멘.
주 너를 지키시고 그 얼굴을 네게 돌리시어 참 평화를 참 평화를 그 얼굴을 네게 돌리시어 내게 은혜 있으라. 주 은혜 그 크신 은혜 내게 있으라.
아멘.